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는 창원광장 시정뉴스입니다. 도약의 새 시대 큰 창원을 향해 나아가는 창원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구촌 한류 팬들의 최대 축제인 2016 K-POP 창원 월드 페스티벌이 지난 30일 창원 종합운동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6번째를 맞이한 K-POP 창원 월드 페스티벌에는 전 세계 65개국에서 지역 예선을 거친 최종 15개 팀이 참가해 경연을 펼쳤습니다. 창원 종합운동장을 가득 메운 관객들의 환호 속에서 말레이시아, 이탈리아, 멕시코 등 총 15개 참가팀과 방탄소년단 트와이스 등 한국을 대표하는 K-팝 스타들의 화려한 축하 무대도 함께 펼쳐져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You guys, last year you were the get the first prize, right?
Yes.
So are you like confident about the get the first prize for this year too?
Okay, yeah. Last year, Nigeria got the first prize, and we're here again representing Nigeria in a different form, and we believe that by the grace of God, we're hitting it back. Like we're properly defending the championship.
이번 대회에는 미국의 브리트니 샤넬이 에일리의 You and I를 불러 영예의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I feel amazing. This is awesome. <laughs>
Introduce yourself.
Hi, I'm Brittany Chanel from the United States.
Okay, nervous or excited?
Both.
Both.
I'm like scared, excited. It's gonna be fun, but there's gonna be a lot of people.
Are all right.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이날 행사는 오는 10월 11일 오후 11시 10분에 KBS ETV를 통해 방송될 예정이며 KBS 월드를 통해 전 세계 100여 개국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은 앞으로도 시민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K-팝 창원 월드 페스티벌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28일 시청 제3회의실에서 사격 황제 진종오 선수를 2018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날 위촉식에는 안상수 창원시장, 이달곤 조직위 공동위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위촉패 수여, 응원 메시지 작성, 기념 촬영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 조직위원회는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세계 사격 역사상 최초로 올림픽 3연패의 대기록을 달성한 진종오 선수에게 대회 홍보대사 위촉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선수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저희 이 창원 세계선수권 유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요. 그리고 이제 2018년도면 한 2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2년 동안 저는 이제 선수위원으로서 여러 선수들한테 최대한 홍보도 많이 하고.
2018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는 오는 2018년 8월 31일부터 9월 14일까지 120개국 4,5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창원에서 개최됩니다. 관광산업을 창원시 발전 신성장 동력의 한 축으로 삼고 있는 안상수 창원시장이 관내 산재해 있는 문화유적지에 눈을 돌려 관광자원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그 현장 다 함께 가보겠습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은 27일 하루 동안 고대 삼국시대 찬란한 문화유적지인 다우리 고분군을 시작으로 관내 문화유적지 5곳을 순방하며 관광산업의 새로운 아이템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발에 박차를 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날 안상수 시장이 방문한 곳은 다우리 고분군을 비롯해 농촌체험 휴양마을 사업자 지정마을로 알려져 있는 다우리 고분군 마을, 철기시대 생활상을 알 수 있는 사적 제240호인 성산패초, 명동 마리나 방파제 사업장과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는 소쿠리섬, 청동기 시대 고분군으로 국내 최대를 자랑하는 진동리 유적지 등 6곳입니다. 창원시 관계자는 안상수 시장의 관내 문화유적지 순방은 창원시의 수준 높은 문화에 대한 자부심과 올바른 역사의식 함양은 물론 관광산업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다문화 축제 2016 맘프가 지난 9월 30일부터 10월 2일까지 창원 용지문화공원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30일 개막 행사를 시작으로 아시아 팝뮤직 콘서트와 다문화 퍼레이드가 펼쳐졌습니다. 올해로 11회를 맞이하는 이번 축제는 다문화 공동체 사회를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이며 2015 대통령 소속 국민대통합위원회가 주관한 국민통합 모델의 대표 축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다문화 퍼레이드를 준비하는 이주민들의 즐거운 모습입니다. 퍼레이드에 참가한 이주민들은 자국의 국기를 흔들며 고국에 대한 사랑을 힘껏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전통 의상을 입고 퍼레이드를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은 다문화 퍼레이드 출발 선언에 앞서 인사말을 통해 이번 축제를 계기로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더불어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2016년 맘프 주행사인 관계자 여러분의 돌봄에 대파와 신혼부 여기를 함께 열어갈 형제이자 가족입니다. 우리 창원은 이주민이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인종, 언어, 문화로 인한 차별 없이 다양성이 최고의 가치로 여겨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창원시 균형발전위원회가 창원의 제2도약을 위해 두 번째 창원발전 비전공유 토크 콘서트를 지난 29일 마산합포구 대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창원시 제2의 도약을 위한 미래발전 비전공유라는 주제로 창원시 균형발전 5개년 계획에 따른 지역별 균형발전 사업 추진에 대한 주민의 이해와 의견 수렴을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이날 토크 콘서트는 경남대학교 전화성 교수가 진행을 맡은 가운데 이환균 창원시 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 등 5명의 패널이 진행자와 시민의 질의에 답변하면서 토론을 펼쳤습니다.
또 이렇게 창원시가 비약적인 성장 기반을 다지게 된 것은 함께 하신 시민 여러분들의 단합된 힘의 결과로 보여집니다.
창원발전 비전공유 토크 콘서트는 창원의 제2의 도약을 위한 미래발전 비전공유와 시민화합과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창원 마산 진해 지역을 순회하면서 개최하고 있으며 다음 달 27일에는 진해 지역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좋은 책을 읽는다는 것은 과거 몇 세기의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얘기를 나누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깊어가는 가을 책 한 권과 함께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창원광장 시정뉴스 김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품격과 위상을 갖춘 창원의 오늘이. 들리십니까? 환희와 함성으로 채워질 창원의 내일이. 2018년 전 세계의 시선이 사격의 메카 창원으로 정조준됩니다. 2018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